오늘은 제가 이 노래가 떠오르는데요. 예술이야, <laughs> 예술이야. 아, 예술. 이 예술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고 하잖아요. 원주 한복판에서 예비 예술인이 되기 위해서 한 발짝씩 앞으로 걸어나가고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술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는 분들의 모습 여러분 함께 보시죠.
누군가의 열정은 소리가 되고 누군가의 꿈이 빛이 되는 순간, 예술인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가 시작됐습니다. 이곳에서 특별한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그런데 수업 전 빈 교실에서 연습에 한창인 한 학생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뭐 어떻게 너무 감미로워. 어떻게 지금 연습하는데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학생이시구나.
바이올린 선율 속 그동안의 노력과 시간이 담긴 한음 한음이 감미롭게 들리는데요.
연주가 감미로운데 켠지 얼마나 됐어요?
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서 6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그냥 취미로 하는 게 아닌 거죠?
원래는 전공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지금은 취미가 좀 더 크게 아마 공부 쪽이 좀 더 저한테 맞는 것 같아서 결정을 했는데 계속 좋아해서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아까 연주하던 곡 좀 들려줄 수 있을까요? 너무 좋은데 어떤 곡이에요?
아까 하던 곡이 랄로라는 곡인데
랄로? 네, 한 번만 들려주세요.
지금 이 순간 울려 퍼지는 선율이 내일의 꿈을 키워가고 있죠.
와! 제가 아직도 사실 여기가 정확히 뭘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학원은 아닌 것 같고.
사실 클래스처럼 원하는 사람들이 신청을 해서 바이올린을 이제 평소에는 하지 못했는데 어떤 기회를 통해 하고 싶은 사람들이 지원을 해서 같이 모여서 연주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예비 예술인 식스트랙 마스터 클래스라는 수업인데요. 음악, 시각 예술 등 총 6개 강좌로 구성된 예술인 양성 과정으로 누구나 예술인에 도전할 수 있는 무료 교육 프로그램이죠.
이게 정확히 어떤 사업일까요?
네, 저 음악 분야의 세 과목, 그다음에 시각예술, 공연기획, 축제기획. 음악은 바이올린, 소프라노, 그다음에 피아노, 요게 세 개의 과정이 있고요. 그다음에 축제기획, 공연기획, 시각예술. 시각예술은 이제 그림, 미술, 뭐 사진, 영상 이런 분야를 이제 통칭해서 얘기하는데, 원주에서 처음으로 이런 6개의 과정에 예비 예술인을 위한 MasterClass 과정을 저희가 처음 개설을 했습니다.
아, 진짜 예술인이 되고 싶은 분들한테는 귀가 솔깃할 그런 클래스 같은데 이분들이 앞으로 좀 어떤 길을 걸었으면 하세요?
생활예술을 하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성장해서 전문 예술의 경지까지 올라갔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뭐 대학을 진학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그런 코멘트 내지는 뭐 그런 계획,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려앉자 직장을 마친 다른 수강생들도 하나 둘 교실을 찾았는데요. 하루의 끝을 예술로 채우는 순간 이들의 열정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아, 이 예비 예술인 마스터 클래스를 끌어주시는 우리 선생님의 약력도 저는 사실 좀 궁금한데요.
네. 올해 독일에서 공부했고 돌아와서는 학생들 많이 가르치고 또 원주에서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이분들이 앞으로 예술의 무대를 좀 어떻게 걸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세요?
네. 여러 가지로 접하고 경험하고 당연히 네, 피나는 <laughs> 노력도 필요할 테고 음악인으로서 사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네, 쉽지만은 않지만 포기하지 않고 파고들다 보면 자기 길이 나오거든요.
가르침을 주시는 선생님의 진심이 뚝뚝 묻어나오죠.
악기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다시 한 지는 이제 2년 차.
수강생 한 명 한 명 수준과 목표에 맞춘 코칭이 이어지는데요. 그들의 손끝에서 또 하나의 예술인이 자라고 있죠.
아, 이렇게 클래스 함께하고 계신데 여기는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함께하게 되신 거예요?
아, 제가 이제 그 길을 지나가다가 현수막을 봤는데 이제 저도 해도 되나요? 거기 전공생만 가는 거 아닌가요? 그랬더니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못하시는 분들도 오니까 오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럼 배워서 앞으로의 목표가 있을까요?
예, 가능하다면 제가 계속 열심히 연주해서 어디 노인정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위문 공연 이런 거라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각자의 꿈을 향해 걷는 길 위에 설렘과 가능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다른 교실에선 또 다른 예술 수업이 한창인데요.
사회를 유지시켜주는 어떤 예술의 순기능일 수도 있겠다라는, 예쁜 것을 보고 감탄하는 그 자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공연 기획 수업 현장으로 문화기획자와 연출가를 꿈꾸는 이들이 모였습니다.
아, 저는 이 클래스처럼 이렇게 수강생분들의 직업이 궁금해지는 클래스는 처음인 것 같아요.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저는 강원도에서 금관악기 전문 연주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
아니, 그럼 이미 전문 예술인이시네요.
네,
근데 어쨌든 지금은 문화기획 클래스를 들으시는 거니까 문화기획 쪽으로도 또 예비 예술인의 꿈을 갖고 계신 거예요?
네, 네, 제가 하고 있는 공연을 제가 기획을 하고 또 이렇게 실현을 하는 게 제 꿈이고 계획이기 때문에, 예.
단순한 강의를 넘어 일상에서 예술을 발견하고 연출에 필요한 폭넓은 사고와 상상력을 이끌어내는 수업이죠.
아, 지금 수업 분위기가 너무 뜨거운데요. 기존의 문화기획과 관련된 일을 좀 하고 계신가요?
지난주 목요일 날 봉산동에서 옥상 영화제를 했어요. 우리 지역 재생 활동가라고 8명이서 모여가지고 처음으로 한번 기획하고 해봤거든요. 해보고 나니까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본격적으로 좀 배워봤으면 싶었는데 마침 요런 강좌가 있더라고요.
오늘 좀 마음에 남는 말이나 좀 좋았던 게 있으셨어요?
지금 이 수업은 보면 선생님이 끊임없이 처음부터 질문을 <laughs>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앞뒤 연결, 기승전결 해서 완결되게끔 다 대답하려고 집중을 하면서 수업을 듣게 됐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찾아볼 수 있게, 그리고 나는 또 새롭게 해석할 수 있게.
서로의 경험이 영감이 되고 하나의 작품이 되는데요.
이 문화기획 공연에서 어떤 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좀 가르쳐 주려고 하세요?
저는 대부분 기획하면 실무적인 것들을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실무 이전에 우리는 기획을 하기 위해서 일상에서 무엇을 발견하고 느껴야 될까, 이런 것들을 먼저 얘기를 나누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은 참여하시는 분들이 되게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해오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경험이 사실은 이미 예술이다.
열정이 있는 곳엔 언제나 길이 열려 있는 법이죠. 함께 만들어가는 이 수업이 예술인의 무대 그 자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바로 예술입니다. 화이팅!
이들의 꿈이 내일이라는 무대 위 또 하나의 예술로 꽃피길 바랍니다.